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어, 오랜만에 또 영상을 켰습니다. 이번엔 뭔 영상이냐면, 제가 요번 한 달, 어, 이제 두 달이네요. 어, 시월 십일일 올렸던 심심이와 험한 대화, 이 영상이 벌써 막 며칠 전 며칠 전에 갑자기 막 사백, 육백, 팔백, 구백 그렇게 올라가면서 천 조회수를 찍었습니다. 천 조회수는 저한테 첫 영상이자, 아, 첫 조회수자 제일 많은 조회수입니다. 지금 스무, 스마트 무빙 영상도 지금 팔백일 건데 이게 단번에 갑자기 천이 됐어요. 왠지 이유를 몰라도 어, 갑자기 천이 됐고 본 사람이 있나봐요. 막 천, 아, 천이 갑자기 올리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이벤트를 하나 할까 합니다. 서든어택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그, 그 유튜브 댓글에 어, 그 이메일 주소랑 그리고 어, 이메일 주소랑 그리고 그 이, 이걸 받고 싶은 사유를 써주십시오. 이거는 서든어택 스킨입니다. 예. 스킨, 스킨 제가 쓰는 프로즌 로리, 그 로리맵 스킨이랑 뭐 등등 드릴 거예요. 제가 쓰는 고급 맵 스킨들도 다 드릴 거고, 네, 일단 그렇게 드릴 거고요. 음, 꼭 구독은 하셔야 되고, 어, 이메일 주소도 꼭 사유랑 꼭 주셔야 됩니다. 예. 그럼 여기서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루빠빠.